네, 안녕하세요. 아이엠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터넷, 그 다음에 오프라인으로 이제 물건을 팔면서 느낀 점들에 대해서 언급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인터넷으로 구매를 할 때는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 하자입니다. 요즘 워낙 유통 경로가 다양해져서 다양한 루트로 이제 사람들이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. 그 루트 중에 하나가 인터넷이죠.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데, 제 생각에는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공구에 대해서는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그래 어느 정도 알아야 내가 이제 돈과 시간을 <laughs> 아끼는 거지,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제 무턱대고 인터넷이 싸다라고 그래서 이제 구매하다가는 돈과 시간을 날릴 수 있기 때문이죠. 최근에 제 아는 형님이 이제 인터넷으로 디월트 18V bare tool 하나 판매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나중에 손님이 전화 와서 배터리 결합이 안 된다라고 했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, 배터리 결합이 안 될 수 있나 라고 하니까 손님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10.8V 배터리를 이제 18V bare tool을 끼우는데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그 형님이 아니 원래 안 된다 라고 하니까 이제 그 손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 똑같은 18V, 아 죄송합니다. 아니 똑같은 디월트 제품인데 왜 18V랑 10.8V가 호환이 안 되냐, 그게 말이 되냐 라고 버럭 화를 냈고, <laughs> 그 형님이 그 말 듣는 순간 아 이거는 대화가 안 되겠다 싶어서 반품 처리를 했다 하더라고요. 이렇듯 최소한 어느 정도는 알아야 한다는 거죠. 그래야 내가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조금 더 디테일해지자입니다. 가게에서 이제 손님들과 이야기를 하면 가격 충돌이 많은 제품이 뭐냐면 아무래도 전동 제품입니다. 저희가 예를 들어서 이 제품 얼마 얼마예요 라고 하면 손님이 아 인터넷보다 비싸다 라고 가끔 언급하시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저희는 어차피 인터넷 단가 못 맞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인터넷에서 사세요 라고 합니다. 근데 가끔 보면 진짜 밑도 끝도 없는 단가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제가 사장님 절대 그 단가 나올 수가 없다, 그러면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냐 라고 하면 이제 두 부류로 나뉩니다. 하나는 그냥 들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인터넷에서 그럼 검색하는 거 보여줄게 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, 네이버에서 디월트 충전 직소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지금 디월트 충전직소 H blah blah 하면서 최저 143,700원 보이시죠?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간 다음에 어라? 이거 계양 배터리인데요. <laughs> 영탁의 니가_왜_거기서_나와 지금 그 노래가 생각이 나는데, 그러면 혹시 실수라고 생각을 하고 그 밑에 있는 거 176,200원을 눌러보겠습니다. ES3000 리튬이온 배터리고요. 아니죠. 좀 뭔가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쭉 내려서 보면 계양배터리, ES3000 배터리, 보쉬 리튬이온 배터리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어쩌다 하나씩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뜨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중요한 건 자세히 안 보면 낚인다 라는 거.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쿠팡에 들어가서 마끼다 송풍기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 짠! 지금 뜨죠? 근데 하나가 지금 너무 싸잖아요. 그래서 딱 클릭을 해보겠습니다. 클릭을 하니까 어라? 이거는 마끼다 제품이 아니라 이제 마끼다랑 비슷하게 생긴 제품이고요. 요 제품에 마끼다 배터리를 꽂으면 된다는 겁니다. 앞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자세히 안 보면 낚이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세 번째, 양심을 지키자입니다. 사실은 제가 이걸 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던 내용인데요. 뭐냐면 밀워키가 최근에 행사를 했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발열조끼를 구매하면 10.8V 배터리 하나를 증정하는 이벤트였습니다. 그때 이제 제 아는 다른 형님 가게에서 발열조끼를 판매했었는데요. A 손님이 인터넷으로 그 발열조끼를 구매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사이즈가 안 맞다라고 반품 신청을 했고, 이제 막상 받아보니 이제 사용한 흔적이 없어서 이제 그 형님은 반품을 받았고요. 나중에 이제 B 손님이 똑같은 사이즈로 이제 발열조끼 주문을 하셔서 이제 그 형님 가게에서 그 반품된 발열조끼를 보냈는데요. 그 나중에 구매하신 그 B 손님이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. 나는 행사 보고 10.8V 배터리를 주문하려고 했는데 시리얼 번호가 없다는 좀 약간 황당한 말이었죠. 알고 보니까 이제 앞에 구매한 A 손님이 그 10.8V 배터리 신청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발열조끼에 있는 시리얼 번호를 떼버린 후에 반품을 했었던 거고, 이제 그 형님 가게는 이제 그거를 놓쳤던 거였죠. 그래서 이제 그 형님 가게는 나중에 구매하신 그 비손님이 10.8V 배터리를 받을 수 있게 이제 조치를 취했었는데요. 참 이야기 듣고 씁쓸했습니다. 뭐 보통 홈쇼핑에 가면 이제 별의별 사연이 있는데 그냥 지어낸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정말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말이죠. 서로 <laughs> 믿고 하는 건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솔직히. 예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공구 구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구매자랑 판매자랑 서로 믿을 수 있는 그런 좀 사회가 <laughs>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